자, 여기서 이제 기술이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쏘딮입니다. 매력적인 사람 되기 대화편. 오랜만에 매력적인 사람 되기 시리즈로 돌아왔는데 이 시리즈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오랜만에 찍기에 까먹으신 분들도 있을 것이기에 아주 빠르게 요약해보면, 우린 누군가의 마음을 사기 위해 나를 더 멋진 사람으로 만들기에 갖춰야 할 것들이 많이 있고 그것들을 압축해서 매력이라고 부른다. 우린 이 매력에 대해 추상적으로 접근하면 복잡하고 어려우니 분석적으로 하나하나 생각해보자. 사람의 매력을 결정하는 요소를 크게 여섯 가지로 나눠보면 능력, 외형, 대화, 성격, 가치관, 분위기가 있다. 사람마다 이 능력치는 다를 것이고 전반적으로 평균보다 높이 올라가 있는 사람이거나 한 부분의 능력치가 높은 사람들을 우리는 보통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부른다. 한마디로 매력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이 요소들의 능력치를 올려야 한다. 능력 파트는 제 채널과 안 맞으니 패스! 외형 파트에는 얼굴, 몸, 청결, 스타일 등이 있고 이 부분들은 앞에 영상들에서 다뤘으니 클리어! 그리고 오늘은 드디어 이 대화 파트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음... 정리가 됐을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봅시다. 매력적인 사람 되기 대화 파트. 자, 대화 파트에서는 듣기, 리액션, 말투, 화법, 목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첫 번째로 다뤄볼 것은 듣기와 리액션입니다. 우리는 항상 대화를 할 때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까에 대해서만 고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전 영상에서 그런 말을 했었죠. 대화의 분위기를 유연하게 만드는 것은 대화의 분위기를 이끌어가는 사람은 말을 늘어놓는 사람이 아니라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다. 우리가 사회에서 만났던 사람들 중에 오, 이 사람과 대화하면 편하고 즐겁다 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보통 그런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면 평소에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술술 터놓게 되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늘어놓게 되죠. 생각해보면 아마 그 사람들은 말을 잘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이 듣기와 리액션을 잘해줬던 사람들일 겁니다. 그럼 그들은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편함을 주고 즐거움을 주는가? 이 듣기 순서를 네 단계로 나눠보면 마음가짐, 적절한 리액션, 되묻기, 공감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 마음가짐입니다. 솔직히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뒤에 나오는 뭐 그런 기술적인 방법들보다 들어주고자 하는 마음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없으면 나머지는 그냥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고 생각해요. 내가 누군가의 말을 들어주기로 마음 먹었다면 그냥 집중해서 내 얘기 좀 그만하고 듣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저 사람은 내가 아니다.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 무슨 생각을 하든 나는 저 사람을 절대 이해할 수 없다.
난 이 사람의 얘기에 해답을 찾아주는 솔로몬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난 이 사람의 얘기를 끄집어내주고 감정의 길을 찾게 도와주는 길잡이가 된다. 듣는 사람은 솔로몬이 아니라 대화의 길잡이다. 이런 마음가짐이 되었다면 두 번째, 적절한 리액션입니다. 적절한 리액션에는 딱 두 가지를 기억해 봅시다. 궁금함을 표현한다, 부정적인 단어를 쓰지 않는다. 궁금함을 표현한다는 건 계속해서 물음표로 상대방에게 리액션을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야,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다.
어, 음.
근데 같은 회사 다니는 사람이야. 죽일까? 자, 이런 리액션은 많이 아쉬움이 남는 리액션입니다. 물론 이런 리액션들이 필요한 순간들도 있지만 물음표가 없는 리액션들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계속해서 말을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겠죠. 그렇다면 이걸 바꿔봅시다. 야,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어, 누구? 같은 회사 다니는 사람이야. 같은 부서? 같은 부서는 아니고 다른 부서인데 점점 마음 들더라고. 이런 식으로 말이죠. 내가 궁금하다는 것을 어필을 해야 상대방도 계속해서 말을 할 것이고 대화가 원활히 이루어질 겁니다. 자, 근데 이 궁금함을 표현을 해도 꼭 부정적인 단어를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야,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응? 누구?
같은 회사 다니는 사람이야.
응? 사내 연애?
같은 부서는 아니고 다른 부서인데 점점 마음 들더라고.
야, 괜찮겠어? 어휴, 불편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보기만 해도 얘기할 맛이 뚝뚝 떨어지죠. 근데 꼭 이런 식으로 리액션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듣기로 마음을 먹었다면 그 순간만큼은 내 감정을 조금 배제해 보는 겁니다. 부정적인 리액션을 한다는 것은 어쨌든 이 사람의 얘기에 내 생각과 가치관이 자꾸 들어간다는 증거입니다. 내 생각과 가치관으로 자꾸 중간중간에 판단하려 드는 거죠. 앞에서 말했듯이 듣는 사람의 역할은 얘기를 쏟아내게 해주고 감정의 길을 찾게 도와주는 길잡이입니다. 우린 길잡이 역할에 충실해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질문 형태의 리액션을 해주다 보면 상대방이 말을 길게 하는 순간이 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기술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 되묻기. 보통 말을 하는 사람은 자기 이야기를 하다가 이야기가 길어지면 스스로 길을 잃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사람은 항상 누군가에게 내 이야기를 할 때 서론, 본론, 결론을 정리한 다음 말을 하지 않거든요. 많은 경우 이야기를 하다가 이야기가 길어지고 그러다 보면 스스로 길을 잃고 그렇게 섞여버린 내 이야기의 순서를 본인도 정리하기 힘들어서 그냥 흐지부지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린 그 길을 잃지 않게 도와주는 겁니다. 왜? 우린 길잡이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이야기를 요약해서 되물어 주는 겁니다. 예를 보시죠. 다른 부서인데 점점 마음 들더라고.
어쩌다가?
아니 저번에 우리 부서에 와서 나한테 뭐 부탁하는데 너무 친절한 거야. 아니, 웃는 것도 이뻐. 그 이후에 좀 많이 친해져서 뭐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했는데 몰라, 그 사람은 나 신경 쓰는지 안 쓰는지. 뭐 은근히 계속 나는 표현하고 있긴 한데 마음처럼 쉽지는 않네. 근데 뭐 마음이 계속 커지는 것 같아. 볼 때마다 너무 떨려.
음, 그러니까 너한테 업무 부탁할 때 그 모습이 친절하고 예뻐서 그 사람이 좋아졌다는 거지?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좀 친해진 상태고 넌 은근히 표현하고 있는데 아직 그 사람 마음은 전혀 모르고 너가 어떻게 표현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상대방의 의식의 흐름으로 말한 것들을, 정리되지 않은 문장들을 딴 곳으로 새어나갈 수 있는 말들과 감정들을 내가 다시 재조립해서 정리해 주는 겁니다. 그 재조립의 과정에서 듣는 사람 역시 상대에게 어떤 질문을 해야 할지 보이게 되고, 다시 질문을 통해 말하는 사람이 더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말을 하는 사람은 자기 이야기를 정리해서 요약해주는 상대방을 보고 아, 내 이야기를 굉장히 잘 들어주고 있구나 라고 무의식적으로 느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듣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적절한 리액션과 되묻기를 통해 상대가 한껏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놨다면 마지막 네 번째, 공감입니다. 공감을 통해 나는 너의 얘기를 너무 잘 들었고 나까지 그 감정을 느끼는 것 같아 라는 걸 어필하는 겁니다.
아, 진짜 고민되겠다.
그래, 고민이라니.
야, 나였어도 좋아했을 것 같아.
그치?
야, 내가 다 떨려.
나도 떨려. 이런 공감들로 말이죠. 자, 이렇게 네 단계로 나눠봤는데 한번 정리하면, 우리가 누군가와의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그 대화의 유연함과 분위기를 결정하는 것은 듣는 사람의 태도이다. 대화를 할 때 매력적인 사람, 대화를 잘 이끌어가고 분위기를 편하게 해주는 사람은 이 듣기를 잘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은 일단 상대방의 이야기를 무조건적으로 들어주고 해결책을 내리려 하지 않으며 이 대화의 길을 잡으려 한다. 두 번째, 상대방의 이야기들을 질문을 통한 리액션으로 확장시켜주고 계속해서 쏟아내게 도와준다. 세 번째, 그리고 상대방이 한껏 쏟아낸 이야기들을 경청하고 있다가 두서없이 확장된 상대방의 이야기들을 한 번씩 정리해서 되물어봐 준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그렇게 길이 잡혀가는 상대방의 이야기들을 끝까지 들어주고 공감해 준다. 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공감까지 받은 상대방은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많은 감정들과 이야기들을 털어놓을 겁니다. 상대방이 그렇게 많은 감정과 이야기들을 털어놓았다는 것은 상대방은 지금 이 자리가 편하고 안전하다고 느끼는 것이고, 나는 내 이야기를 굳이 하지 않아도 그 사람에게 편하고 안전한 사람이 되어 있는 거죠. 굳이 나에 대해 떠들지 않아도 나는 그 사람의 마음속에 훅 들어가는 겁니다. 뭐 이런 듣기와 리액션의 방식이 항상 정답은 아니겠지만 많은 대화에서 분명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듣기 방식을 당연히 하루아침에 뿅 하고 가질 수는 없을 겁니다. 뭐 조금씩 연습해 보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에 누군가와 대화할 기회가 생기신다면 내 이야기는 잠시 내려놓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집중해 보는 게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내 이야기를 하지 않고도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과 이야기를 쏟아내게 만드는 걸 연습해 보는 거죠. 분명 그 연습은 나의 대화 능력에 커다란 보탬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쏘디비였습니다. 안녕! 안녕!
Okay, we're having a conversation. I'm deciding I'm going to listen to you. That's different than peop- how people generally communicate, because usually when they communicate, they're doing something like, okay, we're gonna have a conversation, and I'm gonna tell you why I'm right, and I'll win if you agree. But merely to have an exchange of experience about how things are set up. And it's extraordinarily useful for people because it's often difficult for anyone to find anyone to talk to that will actually listen. And so another thing that's really strange about this listening is that if you listen to people, they will tell you the weirdest bloody things so fast you just cannot believe it. So if you're having a conversation with someone and it's dull, it's because you're stupid. That's why.